네, 오늘은 100만원대, 200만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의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위에 빨간색 글씨가 금액이고요. 번호판은 앞에, 뒤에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번호판을 확인해 주시면 제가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모닝 차량이고요. 가솔린이고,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89,000km, 한 9만 km 정도 탔습니다. 2010년형, 네, 9년에 10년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보시면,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금액 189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엔진룸 쪽도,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주행거리 89,800km 정도 주행을 했어요. 실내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식이 있는 차량이고 또 경차이기 때문에 옵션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 차량은 아니지만 하나씩 살펴볼게요. 시트도 지금 보시면 운전석도 굉장히 시트가 깨끗하고요. 2열도 시트가 연식 대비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ECM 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뒤쪽에 이렇게 되어 있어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화질은 조금 떨어지는 부분은 있는데 그 부분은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은 그래도 오토 에어컨도 있고 열선 시트도 양쪽에 다 되어 있고요. 전동 조절 미러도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지금 이렇게 프레임 안쪽으로 크게 저희가 흔히 생각하는 엄청나게 크게 난 사고는 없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단순 교환 있고 필러나 그리고 또 이렇게 스테프 이쪽에는, 네, 프레임 쪽도 하지만 거의 외판급에 가까운, 네, 그 정도 수준의 교환 부위는 있는 차량입니다. 절대적으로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타다가 폐차를 하시거나 이런 금액에도 충분히 괜찮을 수 있는 그런 차량들이에요. 가볍게 타시기에 좋은 차량입니다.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88,000km, 2010년 연식 대비 역시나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210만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엔진룸 쪽 그리고 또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88,000km 주행을 했습니다. 보시면 네, 이렇게 핸들 모습 그리고 또 열선 시트도 되어 있고요. 시트 1열, 2열 상태, 그리고 전동조절 미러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그리고 보시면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단순 교환, 네, 휀다 하나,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SM5 차량입니다. 중형 세단이고요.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구매하셔서 타시기에 너무나 좋은 가성비 중형 세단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94,000km밖에 안 탔어요. 2010년이니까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고 흰색 중형 세단, 그리고 이 차량 크게 잔고장이 많이 나는 차량이 아닙니다. 막상 타보시면 굉장히 이 차량 굉장히 또 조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만족감이 굉장히 높아요. 이 차량 보시면 네, 엔진룸 쪽, 그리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가 94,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은데 지금 스마트키 있고 내비게이션도 있거든요. 그리고 전자파킹 있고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39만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타시기에도 충분하고 너무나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보시면 시트 1열 그리고 2열, 네, 이런 데는 조금 사용감 그리고 오염이 조금 된 부분, 이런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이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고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 아주 저렴한 금액대에 타시기에 너무나 괜찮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뒤엔다 그리고 사이드 스텝 이 두 부분에 판금이 들어가 있는데 뭐 엔진룸 쪽이나 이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금액이 굉장히 저렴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보시면 이 차량은 SM5 역시나 네, SM5 한 대 더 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83,000km, 2012년 연식 대비 역시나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차량이고요. 가격 250만원 구매하실 수 있는 역시 중형 세단. 지금 이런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 중에는 정말 정말 가성비가 좋은 최고의 중형 세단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판매를 많이 해봐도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고 옵션도 충분히 갖출 수 있고, 그리고 너무나 타기에 좋은 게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운영이 가능한 차량이다 보니까 가성비로 이만한 차량이 정말 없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그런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 주름지거나 이런 사용감은 있어요. 열선 시트와 그리고 전동 시트가 되어 있고 2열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적재 공간도 넉넉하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있고, 이 차량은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가 보통 빠지는 차량들이 많이 있는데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있는 차량이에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고 뒤쪽에 공조장치, 그리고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 블랙박스까지 옵션이 네, 정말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이죠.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인데 단순 교환 부위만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쉐보레 크루즈 차량입니다. 준중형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85,000km, 2012년형 연식 대비 역시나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다 보니까 지금 보더라도 남녀노소 누구나 타기에도 무난한 색상이고 가격 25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준중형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먼저 시트 요런데 살짝 사용감 눌린 부분 요런 부분들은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가죽 상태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접이식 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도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지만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 블랙박스도 있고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도 87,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이 있고 스테프와 뒤에 판금, 그러니까 판금 교환과 판금 이런 부분들 있습니다. 거의 뭐 외판급, 외판, 거의 외판 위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 물론 이런 데 사고 부위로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휠하우스나 뭐 멤버 이런 한쪽으로 다 먹고 이렇게 크게 난 사고보다는 훨씬 더 저렴한 금액대로 운영하시기엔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SM3 네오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91,000km예요. 2015년형입니다. 연식이 지금 여태까지 봤던 차량들 중에서는 굉장히 좋다. 15년형이면 사실 굉장히 이 금액대가 말이 안 되는 금액이거든요. 동급으로 봤을 때 K3나 이런 차량들 지금 이 금액, 이 연식, 이 스펙이면 정말 금액이 뭐 2배, 3배 이상도 차이가 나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런 걸 생각했을 때 가성비 너무 좋다. 그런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1,000km대 주행을 했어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먼저 핸들 모습, 이런 부분들은 사용감이 조금 있습니다. 시트를 씌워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시트가 이렇게 가죽 시트는 아니에요. 직물 시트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런 스펙이나 연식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를 생각한다면 가성비로는 굉장히 괜찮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과 단순 교환만 이렇게 교환과 판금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경차도 있고, 이렇게 또 뭐 소형차도 있고 차량들은 많이 있으니까 상담 주시면 제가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고 출고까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꼭 저한테 구매 안 하셔도 돼요. 하지만 차량들 보시고 아, 이런 차량들 이 연식에 요 정도 뭐 사고가 있고 없고 요 정도 금액대 형성이 되어 있구나, 이런 부분들을 공부하는 영상으로 보더라도 너무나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계속 계속 좋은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 좋은 금액대의 차량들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